어, 네, 해볼게요. 부등식인데 절대값 기호가 들어가는 부등식이에요. 절대값 기호가 들어가는 부등식. 하나만 예제로 다른 문제 풀어볼게요. 절대값 네모가 삼 이하이다. 이 절대값을 없애야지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계산할 수 있는 거거든. 어떻게 될까요? 네모의 범위는 삼 이하, 마삼 이상. 이해됨?
네.
이거 꼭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에이엑스 마삼인 거거든요. 식을 그냥 써볼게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 이하란 얘긴데 여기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치 네모처럼 보면 되는 거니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범위는 오 이하이면서 마이너스 오 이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자체가 해가 아니에요. 왜 해가 아니냐면 해가 되려면 이 범위 안에 x만 있어야 되는 거잖아.
네.
여기 마삼, 여기 a 없어져야지 x만 남는다고요. 그래서 마삼을 없애시다. 뭐하라고 다?
더해요.
삼을 더하시면 마이 팔, 여기는 에이엑스. 이제 여기서 뭘 없앨 거야? A를 없앨 거야. 조심해야 돼. A를 없애는 게 A를 양변을 뭐 해줘야 돼? 나눠야 해요.
네, 그 양수인지 양수인지
조심해야죠. 그렇지. 이거 사실은 중등 문제로 나면 안 되는 건데. 조심해야 돼요. 뭐냐면 A를 나눌 건데 A가 만약에 <clears throat> 양수라면 그냥 나눠요. 부등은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음, 안 바뀌어요. 그냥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네.
그럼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똑같아야 하는 거니까 똑같으려면 A가 얼마면 돼요? 이. 이. 그럼 마일 되고 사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네요. 그럼 A가 양수면 오케이네요.
네.
오케이 된 거야. 그런데 만약에 A 값이 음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음수라고 가정을 한다면 양변을 A로 나누면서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뭐가 바뀌어야 돼?
부등호 방향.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요. 됐죠?
네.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얘가 얼마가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되면 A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음. 여기는.
오.
말 안 되죠?
네.
마팔 넣는 순간 얘가 사가 되는 게 아니라 뭐 사분의 일가 되는 거잖아. 말 안 되잖아.
네.
따라서 얘는 성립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따라서 여기에서만 성립하는 거고 A는 얼마다? 이다라고 답을 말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무턱대고 나눠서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게 당연한 거고 푸는 게 아니라 양수이기 때문에 a로 나눠도 바뀌지가 않는 거라고요. 괜찮겠어요?
네.
근데 이건 사실 정확히 말하면 이거 약간 공통수학적인 부등식인 거야. 너희가 미정계수가 있었을 때 구간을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 그게 좀 생각하기 어려운 상황이야, 지금. 처음 한 것 치고는. 네, 그래서 좀 난이도가 있습니다.
쉬운 거라면서요.
어?
아까 쉬운 거라고.
어, 아니, 다시 보니까 A 때문에 안 돼. 어렵네. 칠 번. 다음 이거의 해가 x는 이보다 작을 때라고 나와 있는데, 음, 일단은 약간은 거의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부등식이라고 나와 있어. 일 차 부등식이야.
아, 알, 마이너스.
해를 일단 구해봐야 돼, 너희들이. 근데 똑같아. 이게 삼을 없애려고 이항시키면 에이엑스는 마십보다 크다가 돼요. a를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x만 남는 거고 여기는 a분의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건데, 문제는 a가 똑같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른단 말이야.
네, 해를
그렇지. 근데 이 해의 결과가 얘랑 똑같다는 얘기는 우변에는 얘가 일단 이가 된다는 얘기고요.
마이너스
부등호 방향이 왼쪽이 크다 해서 오른쪽이 크다 바뀌었다는 얘기는 나눈 값 a는 반드시 음수일 거다.
마이너스
따라서 a분의 마십이 이가 되려면 a는 마오. 어, 음수 맞네요. 정답은 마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삼십이 번 갑시다. 삼십이 번. 음. 다음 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 마 삼을 지난다. 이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점에 x좌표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일단은 이 그래프가 일 차 함수인데 점을 지난대요. 그럼 무조건 뭐 할 수 있어? 점을 지난다고 했으면. 대입했을 때 참이 되는 거죠. 이걸 만족하는 x, y는 무수히 많을 거야. 그 중에 하나가 얘란 얘기고, 그 말은 y에다가는 마삼을, x에다가는 이를 넣어. 그럼 이분의 이니까 일. 이 식이 참이 되어야 한다. 따라서 k 값은 얼마? 음, k는 마사예요. 됐죠? 끝난 게 아니야. 이제 뭐야? 그랬으면 저 일 차 함수식이 이제 완벽하게 정리가 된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x좌표와 y좌표가 같은 점이 있을 거래.
하나씩 찾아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얘들아 물어볼게. 어떤 일차 함수는 x좌표랑 y좌표랑 무조건 똑같은 애들이 있어. 그게 누굴까요? 모든 점의 x좌표와 y좌표가 똑같은,
기울기가 일이 일이고 그 이동을 안 하는
네, 바로 이거예요.
아, y는
이거 일차 함수야. 기울기 일이고 y좌표는 영이고 그림을 그리면 원점을 지나가면서 사십오 도로 올라가는 이 직선이 얘라고요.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x랑 y가 다 어때? 같아요. 그러니 이 그래프의 값들 중에서 x, y가 같은 걸 찾으라는 얘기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이 그래프랑 y는 x하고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랑 같은 거죠. 얘랑 얘랑 같은 걸 구하라는 얘기야. 뭐 하면 돼? 둘을 얘들아, 교점을 구하는 방법은 연립. 여기에 y에 x를 넣으시면 끝나요. 끝. 넘기고 하면 이분의 일 x 마사 x는 마팔. x가 마팔이니 y도 얼마야? 음, 답은 마팔, 마팔.
좌표만 구하면
음, 그러면 마팔만 구하면 되겠네. 이해됐어요? 어, x좌표랑 y좌표가 같은 걸 구하는 얘기는 y는 x라는 직선과의 교점을 구하라는 문제로 해석하시면 돼요. 다음. 그래, 이게 좀 너희들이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한번 성, 아, 아, 왜 아파. 깨물었다. 한번 직선의 성질, 일차 함수의 성질을 한번 해볼게, 얘들아. 음, 이 직선이야. 이게 어떤 직선인가는 중요하지 않고요. 어, 물어볼게. 이 직선의 기울기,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뭘 말하는 거죠? 기울기의 뜻을 말할 수 있겠어요? 너무 중요한 내용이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맞아요. 이거는 정의고요. 틀린 게 아니라 맞는 거예요. 기울기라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그 와 했을 때 x가 얼마 얼마
어, 그 맞는 말인데 그게 어렵게 해석하지 말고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자는 얘기야.
그 똑같은
기울기가 다르단 말이야. 봐봐, 이렇게 있어요. 얘도 보라색도 기울기가 있을 거고 흰색도 기울기가 있을 거야. 얘네들을 갖고 뭘 비교하고 싶은 걸까? 이 기울어진 정도를 비교하고 싶은 건 맞는데 기울기의 의미는 이거예요. 잘 봐. 만약에 교점을 기준으로 x가 요만큼이 일이야. x가 일 증가할 동안에 흰색 그래프는 얘랑 길이가 똑같이 증가했어요. 일만큼. 반면에 보라색은 두 배.
X가 일 증가하는 동안에 흰색은 X랑 똑같이 일만큼 증가한 거고 보라색은 X 증가량의 두 배인 이만큼 증가한 거죠. 이해 갔어요? 기울기란 뭐냐면 X가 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마만큼 증가하니, 이게 기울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보라색은 일 증가하는 동안 이만큼 증가한 거고 흰색은 일 증가하는 동안 일 증가한 거라서 일분의 일, 일, 보라색은 일분의 이, 이, 이게 기울기인 건데 이게 서로 다른 두 직선 중에서 누가 더 가파른지 완만한지를 비교하는 데 쓰이는 거고 이때도 많이 쓰이는 거고 또 다른 특징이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게 있으면 이걸 하지 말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점을 아무데나 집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만약 이였어. 얘가 일이었어. X가 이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마만큼 증가했어? 일 증가한 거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증가량을 이가 아니라 이거의 절반인 얼마만큼으로? 일로 바꾸면 Y는 얼마만큼 증가하는 거야? 영 점 오, 이분의 일. 그러니까 X가 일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얼마만큼 증가하는지를 물어보는 게 기울기라고요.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보세요. 노란색 삼각형 보이시죠? 완전히 떨어져 있는 보라색 삼각형 보이시죠? 이 둘은 닮음이에요. 닮음이에요. 여기 직각이고 이게, 이게 평행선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운동하는 거라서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 닮음이야. 그럼 밑변과 높이의 비 또는 밑변과 높이의 비율, 밑변과 높이의 비율이 어떻게 했어요? 닮음이니까. 같겠죠. 근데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이게 뭘 말하는 거야? 기울기를 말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기 직선에 있는 점 아무데나 두 점을 잡아. 하나는 여기 잡고 하나는 여기 잡아. 잡았어. 연결해. 어디를 잡아도 삼각형을 만들면 다 닮음이 되는 거죠. 그 직선 특징은 어떤 점에서도 두 점만 확실하게 정한 다음에 기울기를 구하면 항상 그 기울기 값은 일정합니다. 괜찮겠어요? 이게 중요한 성질이야. 그럼 봐볼게요. 하나 물어볼게요. 이게 에프엑스인데 계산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물어볼게. 삼, 에프 삼 이게 뭘 말하는 거죠? 여기 삼을 집어넣었을 때 y 값을 뭐라 그러지? 함수값 에프 삼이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구십구, x가 구십구일 때 y 값은 얼마야? 계산하지 말고 f 구십구가 될 거야. x가 구십칠일 때 y 값은 얼마야? f 구십칠일 거야. 괜찮아요?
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봐봐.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이 좌표값이 만약에 a, b고 요 좌표가 c, d라고 한다면 좌표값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인 거잖아. 맞죠? 엑스씨에서 엑스에이를 두 x값이 하나는 c고 하나는 a잖아. c에서 a를 뺀 게 요 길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c일 때의 함수값인 d에서 a일 때 함수값인 b, 이 순서가 맞아야 돼요. 얘네들을 빼면 이게 바로 뭐예요? y 증가량이죠? 이게 기울기인 거라고. 그럼 얘는 뭘 말하는 거냐면 구십구 빼기 구십칠은 x값에서 x값 뺀 거고요. 얘는 함수값에서 y값에서 y값 뺀 거죠. 그럼 이 뜻이 결과적으로 뭔 거야?
기울기
이게 기울기인 거고 이 f에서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이게 답인 거야. 이걸 숫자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고요. 숫자로 계산되면 아 열심히 잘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해석을 하는 거라고요. 다행, 다행, 뭐 당연하겠지만 이거는 기울기 맞는데 이건 기울기 아니죠. 어떻게 보면 만약에 만약에 구십구 분의 구십칠 분의 에프 구십칠 빼기 에프 구십구야. 바뀌었어 얘네들이.
아니죠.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마이너스를.
그렇지. 얘 같은 경우는 분자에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구십구 빼기 구십칠 분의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요? 똑같죠? 그럼 기울기에다가 마이너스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응용을 한다면. 또 다른 응용 한번 해볼게. 이런 거 어때 얘들아? 어, 사 빼기 육분의 에프 사 빼기 에프 육. 에프엑스는 하면서 저거야. 이거 기울기 맞아 안 맞아? 맞아? 원래 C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네, 그냥 둘 다 마이너스예요.
맞습니다. 여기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육 빼기 사분의 에프 육 빼기 에프 사로 바뀌죠. 어차피 이 둘 뭐야? 같아요. 상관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도 기울기를 말하는 게 맞아요. 괜찮겠어?
네.
그럼 만약에, 만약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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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뭘 구하냐면 F 이천사십오 빼기 F 이천사십사 구하래. 갑자기. 뭐지? 그럼 이천사십오 집어넣고 이천사십사 집어넣고 빼면 되겠네? 그런 얘기인가?
아니요.
힌트가 숨겨져 있는 거야. 분모에 뭐가 있었던 거냐면 이게 숨어 있었던 거야.
아, 저 일이구나.
어. 어차피 노란색 계산은 얼마야? 일인 거잖아. 숨어 있는 거죠. 그럼 얘도 결국 뭘 말하는 거야? 기울기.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푸는 거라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응. 그러니까 막 복잡하게, 막 이 문제 풀 때 좀 더 어렵게 되면 여기 숫자 오를 안 줘. 숫자 오 대신에 여기다 B라고 써. 얼마인지 모르게. 어, 복잡하게. 어, 그 답은 똑같잖아요.
그래도 그냥
이해갔죠? 그러니까 이거를 너희들이 기울기로 해석할 수 있느냐를 어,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괜찮죠? 오케이. 사십일 번. 그래프가 있고요. 평행이동했대. Y축 삼만큼.
그냥 계산 많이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누가 누구로 검색해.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삼만큼 내렸더니 어, 이거 없네? 뭐야?
안
자연수다. 에이, 이 문제 좀 양아치 문제다. 별로다. 자, 볼게요.
넘어가시죠.
아이, 봐봐, 그래도. 이 그래, 세 개의 그래프가 Y절편은 동일해요. 그럼 두 번째 낑겨 있는 얘의 Y절편 얼마가 되겠어요? 똑같이 이가 되겠죠? Y절편 모두 같으니까. 근데 기울기 A는 얘네들 사이에 낑겨 있는 거잖아. 그러니 A는 삼분의 오보단 작을 거고 사분의 삼보단 클 거야. 얼마나 많아, 종류가. 그런데 A가 무슨 수래? 무슨 수래? 자연수래. 사분의 삼보다 크고 삼분의 오보다 작은 자연수 뭐 있어? 일밖에 없죠. A는 일이에요. 뭐 이런 문제가 돼 있어, 유치하게. 그래서 A는 일, B는 이예요. 됐니?
네.
그런 다음에 얘를 이동시키래. 얘들아, 만약에 직선이 그냥 x 플러스 이인데 물어볼게, 얘들아, 이거를. y축으로 사만큼 이동하래.
Y는 x 플러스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x 플러스 이 뒤에다가 사를 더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얼마? 육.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y축 평행 이동한다면 뒤에 맨 끝에다가 상수를 더해 추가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걸 풀면 되는 문제.
아, 이도 일이고
됐니? 할 수 있겠죠? 음, 뭐, 끝났습니다. 하나 괜찮아? 음. 육십 번. 네. 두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에이엑스 플러스 b의 x절편을 구하래요. 네. 일단은 우리가 문제 조건을 충분히 파악해서 미정계수를 구할 수 있을 정도의 조건이 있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말이 어렵죠? 딱 하나야. 그림 보자마자 알 수 있는 건 이 좌표예요. 몇 콤마 몇?
콤마 콤마 b
이 콤마 b는 바로 두 직선의 교점이에요.
이 콤마 b를 대입하면 참이 돼야 돼요.
네.
따라서 b가 얼마?
마이너스
음. b가 구했네요. 그 다음 이 직선도 얘를 지나가는 거니까 x에는 이를 y에는 마삼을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삼은 이 해서 a 값이 나와 안 나와?
마이너스 나와요.
나와요. 끝나네요. 이렇게 a, b 값 구하시면 끝나는 문제예요. 괜찮겠어요? 오케이? 어. 좋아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인데.